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자신을 완벽주의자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주변의 매사에 완벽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분이 계신가요? 오늘 저희가 나눌 이야기는 어쩌면 바로 당신 자신, 혹은 당신이 아끼고 사랑하는 누군가의 깊은 내면을 들여다보는 시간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 사회는 흔히 완벽을 향해 끊임없이 나아가는 사람들을 칭송하고 그들의 노력을 귀감으로 삼곤 하죠. 하지만 그 빛나는 성취의 이면에는 우리가 상상조차 할 수 없을 만큼 깊은 고통과 때로는 스스로를 파괴하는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완벽주의가 그저 성공을 위한 비결이나 특별한 재능처럼 비칠 때가 많지만 사실은 보이지 않는 감옥처럼 개인을 옥죄는 족쇄가 될 수도 있다는 점을 저희는 오늘 함께 탐구해보고자 합니다. 성공과 실패라는 단순한 이분법을 넘어서 인간 내면의 복잡하고 미묘한 드라마 속에서 완벽주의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그리고 그 끝은 어디를 향하는지 함께 고민해보는 시간이 될 겁니다. 여러분 스스로 혹은 주변 사람들의 경험을 떠올리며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여정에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먼저 완벽주의의 첫 번째 얼굴부터 함께 만나볼까요? 바로 이중성입니다. 완벽주의는 분명 때로는 축복처럼 다가오기도 합니다. 높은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밤낮 없이 노력하게 만드는 강력한 원동력이 되죠. 마치 반짝이는 트로피처럼 흠잡을 데 없는 완벽한 결과물을 만들어내고 정돈된 작업 공간처럼 모든 것을 체계적으로 관리하며 최고의 성과를 이끌어내는 힘 말이죠. 이러한 완벽주의 덕분에 눈부신 성취를 이뤄내고 사회적으로 인정받는 사례도 분명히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빛나는 동전의 뒷면에는 극심한 불안감과 끝없는 강박, 그리고 스스로를 끊임없이 비난하는 고통의 늪이 도사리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간과할 수 없습니다. 겉으로는 화려한 성공을 거둔 듯 보여도 그 뒤에서는 밤새도록 작은 실수 하나에 고뇌하고 자책하는 인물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는 경우가 많죠. 잠시의 환희는 곧 더 큰 압박감으로 변질되고 더 잘해야 한다, 절대 실수해서는 안 된다는 내면의 목소리가 끊임없이 자신을 채찍질하며 어두운 공간으로 몰아넣는 것처럼 느껴진답니다. 완벽주의는 이처럼 성공의 문을 열어주는 동시에 고통의 문을 열어버리는 양면성을 지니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완벽주의자들이 맞닥뜨리는 두 번째 함정은 무엇일까요?
바로 충분함이라는 감각을 잃어버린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아무리 훌륭한 성과를 내고 기대 이상의 결과물을 만들어내도 진정한 만족감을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미 완벽에 가까운 결과물을 앞에 두고도 작은 흠결이나 부족한 점을 찾아내며 스스로를 괴롭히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죠. 마치 이미 훌륭한 그림을 그려놓고도 아주 미세한 붓 자국 하나에 밤새도록 고뇌하는 화가처럼 말입니다. 목표를 달성했을 때 오는 순수한 기쁨이나 성취감보다는 실수하지 않았다는 안도감이나 실패하지 않았다는 것에 대한 집착이 훨씬 강해지는 심리적 메커니즘을 보이기도 합니다. 성공적인 프로젝트가 마무리된 후에도 여전히 공허함을 느끼고 마치 끝없는 계단을 오르지만 결코 정상에 도달하지 못하는 듯한 막막함에 사로잡히곤 하죠. 스스로에게 이만하면 충분해라고 말하는 법을 잊어버린 채 만족 없는 불만족과 끝없는 결핍감에 시달리는 이들의 모습은 보는 이들에게 깊은 답답함을 안겨줍니다. 이들이 잃어버린 충분함의 감각은 결국 그들의 삶을 얼마나 고통스럽게 만들고 있을까요? 이제 우리는 그들의 내면 깊숙한 곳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조금이나마 짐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스스로에게 이만하면 충분해라는 말을 건네지 못하고 끝없는 결핍감에 시달리는 이들의 모습은 정말이지 안타깝기 그지없죠. 내면의 만족을 잃어버린 채 고통받는 이들의 삶은 비단 그들 자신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이 완벽을 향한 멈출 수 없는 갈망은 결국 타인과의 관계에도 깊고 어두운 그림자를 드리우기 시작하거든요. 완벽주의는 종종 주변 사람들에게도 엄청난 부담으로 다가오곤 합니다. 완벽을 추구하는 사람은 자기 자신에게만 엄격한 것이 아니라 그들 주변의 사람들에게도 동일한 기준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가령 동료가 작은 실수를 저질렀을 때 그들은 이를 너그럽게 받아들이기보다는 날카로운 비난의 칼날을 들이밀곤 합니다. 사소한 오타 하나에도 예상치 못한 변수에도 극도로 예민하게 반응하며 상대방을 몰아세우는 모습을 보이죠. 마치 잘 정돈된 퍼즐에서 조각 하나가 삐뚤어져도 전체를 망쳤다고 여기는 것처럼 말입니다. 사랑하는 이가 건네는 따뜻한 격려나 도움의 손길마저도 나의 완벽한 계획에 방해가 될 뿐이라고 생각하며 거부해버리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완벽한 결과는 오직 나 혼자만의 힘으로 만들어야 한다는 강박에 사로잡혀 주변의 진심 어린 지지를 외면하고 스스로 고립의 벽을 쌓아 올리는 것이죠. 결국 완벽주의의 그림자 아래에서는 인간적인 유대감이나 편안함보다는 끊임없는 긴장감과 평가의 시선만이 가득하게 됩니다. 함께 식사하는 자리에서도 완벽하게 정돈된 식탁 위 홀로 앉아 쓸쓸히 포크를 드는 인물의 모습처럼 그들은 완벽을 추구할수록 오히려 타인과의 관계에서 멀어지고 외로움이라는 깊은 고독 속에 갇히게 되는 것입니다.
깨져버린 관계들 속에서 그들이 얻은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완벽이라는 허상에 갇혀 가장 소중한 것들을 하나둘씩 잃어버리고 있는 건 아닐까요? 이처럼 완벽주의의 족쇄는 결국 우리에게서 수많은 소중한 가치들을 앗아가 버립니다. 첫째는 바로 행복입니다. 완벽이라는 목표를 향해 끝없이 달려가면서도 그 과정의 즐거움이나 작은 성취에서 오는 만족감을 제대로 느끼지 못하게 되죠. 마치 어린 시절 자유롭게 뛰어놀던 순수한 웃음과 환한 표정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오직 굳어버린 표정으로 책상에 앉아 완벽한 답만을 찾아 헤매는 어른의 모습만 남은 것처럼 말입니다. 둘째는 유연성과 창의성입니다. 완벽이라는 틀에 갇히게 되면 새로운 시도나 예상치 못한 변화에 대한 두려움이 커집니다. 단 하나의 완벽한 길만을 고집하다가 오히려 무궁무진한 가능성의 다른 길들을 외면하게 되는 것이죠. 모든 것을 통제하려는 강박은 결국 삶의 즉흥적인 아름다움과 뜻밖의 영감을 앗아가 버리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그리고 가장 비극적인 상실은 바로 진정한 관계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완벽주의는 타인과의 거리를 만들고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는 것을 방해합니다. 완벽하게 꾸며진 근사한 파티에서 홀로 잔을 드는 고독한 모습처럼 겉으로는 모든 것을 갖춘 듯 보이지만 그 내면은 텅 비어버린 듯한 공허함에 시달리게 되는 거죠. 결국 완벽주의는 우리에게서 행복과 자유로운 영혼, 그리고 따뜻한 인간관계를 모두 앗아가는 잔인한 족쇄가 될 수 있습니다. 완벽이라는 허상에 갇혀 모든 것을 통제하려 했던 한 인물이 마침내 가장 중요한 사랑하는 이들과의 유대, 그리고 자신의 내면 평화마저 잃어버리고 고통 속에 홀로 남겨지는 순간을 상상해 보십시오. 빛나는 트로피와 완벽하게 정리된 작업 공간이 그를 둘러싸고 있지만 그의 눈빛은 깊은 절망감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완벽을 향한 끝없는 질주가 결국 자신을 파괴하는 비극으로 끝이 나는 것이죠. 어쩌면 완벽은 때때로 가장 잔인한 감옥이 될 수도 있다는 뼈아픈 깨달음이 바로 이 지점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닐까요? 진정한 삶의 가치는 오직 불완전함 속에서, 그리고 그 불완전함을 기꺼이 받아들이는 용기 속에서 발견될 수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오늘 우리는 완벽주의가 단순히 성공의 비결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감옥이 될 수 있음을 깊이 들여다보았습니다. 완벽을 향한 사회적 압력 속에서 우리 스스로와 주변 사람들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완벽주의의 그림자에서 벗어나 진정한 행복과 의미를 찾을 용기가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불완전함 속에서 아름다움을 발견하고 실수로부터 배우는 삶의 지혜를 강조하는 것이죠. 우리는 완벽한 사람이 되기 위해 태어난 것이 아니라 불완전하지만 서로를 이해하고 사랑하며 성장하기 위해 태어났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 완벽주의라는 족쇄를 풀고 진정한 자유를 얻기 위한 첫걸음은 무엇일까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완벽주의를 극복하고 건강한 삶을 찾아가는 길에 대해 더 깊이 탐구해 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